인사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이유리입니다. 네.
자, 일단 굉장히 이게 힘들고 어려운 시국 속에서 정말 우여곡절 끝에 대종상 영화제가 인사를 드리게 됐는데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려요. 함께하게 되신 소감요.
아, 저희 영화가 소리꾼 영화가 7월 1일 날 이제 개봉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나왔고요. 저희 그 소리꾼 영화는 가장 한국적인 음악 영화입니다. 볼거리 들을거리가 많고 여러분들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 함께 나들이 하셔서 함께 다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물론이죠. 아니, 그러면 소리꾼에서 어떤 역할로 나오시는 거예요, 우리 유리 씨는?
전문 소리꾼이 나오시고요. 그분의 소리꾼의 아내 역을 맡았어요. 그래서 저도 살짝 이렇게 소리를 부르는 분이 조금은 아주 살짝 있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영화에서 또 선보여 드려야 되니까 배우셨겠네요?
배우기는 배웠는데요. 그렇게 많이 하진 못했습니다. 네, 다음 기회에. 네.
그러면 요거 한번 여쭤볼게요. 소리꾼 7월에 개봉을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보러 오셔야 되는 관전 포인트와 이유가 있다면?
네, 한국 음악 영화고요. 뮤지컬 영화입니다. 그래서 온 가족이 함께 볼 수 있는 영화니까요. 이제 어린 자녀분들과 함께, 네, 우리의 소리란 이런 것이구나 함께 기록 영화로 또 참여하시고 전문 많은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나오시니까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 소리꾼과 뭐 걸맞나요? 너무 화려한 드레스라. 예.
너무 화려하게 입었나요?
아니, 아름다워서요. 감사하다고요. 예.
네, 소리꾼이랑은 상관이 없고요. <laughs> 네, 이렇게 금방 여름이 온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정말 시원하게 한번 입어봤습니다.
네, 맞습니다. 화이트 드레스가 더욱더 우리 유리 씨를 밝혀주는 것 같네요.